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2023년 7월 12일 수요일 말씀과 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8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서로 겸손함과 사랑으로 행하여 모든 다툼과 분쟁을 금할 것을 명하면서 그리스도의 겸손과 영광의 본을 보여주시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는 모든 일이 사람들의 계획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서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행하라고 하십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성령 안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각자가 자기를 내세우다 보면 다툼이 일어나고 허영으로 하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 되는 길은 각자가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으로 섬겨야 하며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품어야 합니다. 바울은 또한 성도들이 자기 일을 돌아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 즉 형제의 일도 돌아보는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중하며 겸손히 행할 때 교회는 보다 성숙한 신앙의 공동체로 세워지게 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성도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의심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항상 긴장을 풀지 말고 자기의 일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이루어 주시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인 선한 일에 항상 힘쓰고 항상 깨어 있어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원수 마귀가 언제나 교회의 연합과 사랑을 깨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우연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깊으신 뜻에 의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임을 밝힘으로써 성도들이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세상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이루어짐을 믿는 자는 함부로 원망이나 시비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죽기까지 복종하며 자신이 전하고 있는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자신의 자랑이요 기쁨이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복음의 사역자들에게 보람과 감격이 되는 것은 복음을 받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믿음이 성숙함으로 자라가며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을 보는 것이 큰 기쁨입니다. 그것이 곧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영원하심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게 하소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게 하소서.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소서. 내 육신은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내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순간마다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깊이 알게 하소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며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생명의 말씀을 늘 붙잡고 묵상하고 기도하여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있게 하소서. 항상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속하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시간과 일정과 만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대한민국과 온 열방과 다음 세대와 믿지 않는 가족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속히 회개하며 돌아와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시며 지극히 높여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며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꿇게 하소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겸손의 왕이시며 영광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